네, 유월달에 가시신, 가진 남자분들이요. 역마살이 좀 있습니다. <laughs> 역말, 유월달이라 역마살이, 남자분들은 역마살이 있어서 아주 사방팔방 좀 바쁘게 도다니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근데 고독한 사주를 갖고 장사하신 분들도 그렇고 좀 괜찮죠, 역사가. 근데, 근데 북이, 이제 유월달에 가지신 분들은 또 잘하시면 부귀 영화를 노릴 수 있어요. 그렇게 잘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여자분들, 여자분들은 이제 문서도 들어오고 장사 이렇게 수단도 있습니다. 그러니 그거를 이제 근데 장사 수단 있고 사람을 잘 만나셔야 돼. 잘못 만나면 망신수가 있어요. 유월달에 가지신 분들이. 그리고 상가집에는 자제를 하시고요. 유월달에 분들이 잘 타십니다. 근데 잘 하시면 이렇게 역시 재물운이 들어옵니다. 재물운이 들어오니 그거를 잘 하시면 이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